포도막염이 있고 안압이 40 정도 나오고 어지럽고 그런 경우에 어떤 운동을 해야 되냐? 그런 경우에 이 근력 운동하면 안 됩니다. 헬스 운동하면 안 됩니다. 피곤할 정도의 운동은 몸에 혈액에 포도막염을 더 재발할 수가 있습니다. 피곤한 것은 염증의 첫째 조건입니다. 피곤하지 않아야 됩니다. 내가 염증이 걸렸다, 면역이 떨어졌다 그러면 먼저 해야 될 것은 물을 잘 자주 섭취하는 것. 특히 포도막염으로 인해서 붓고 쑤시고 가렵고 아픈 이런 염증성 단계가 아니라면, 이제 이런 염증성 단계를 지난 단계라면 따뜻한 물을 40도 정도 되는 따뜻한 물을 먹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붓고 쑤시고 아프고 열나고 이런 염증성 단계, 막 충혈되고 열나요, 그런 경우는 찬물을, 생수를 자주 먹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뜨거운 물, 찬물만 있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어떤 사람은 위에는 열나고 배꼽 아래는 시려요. 위에는 열이 나는데 뭐 발이 시려워갖고 발을 못 내놓겠어요. 위에는 뜨거운데 발은 너무 차가워요. 무릎이 시려요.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보통 사람은, 건강한 사람은 그 정도까지 표현하지 않습니다. 뭐 시려요, 차요, 뭐 발을 뭐 못 내놓겠어요, 뭐 이렇게 너무 추워요, 양말을 신고 자요, 막 이런 사람들은 그만큼 건강이 많이 깨진 겁니다. 그런 경우는 음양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 물을 말아 먹는다는 표현을 씁니다. 우리가 국 말아 먹듯이 물을 말아 먹는 거. 그런 경우는 뜨거운 물 70%에 찬물 30%를 위에다가 부어서 순환이 되는 물을 말아 먹습니다. 뜨거운 물 70%, 뜨거운 물이 아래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연의 현상은 뜨거운 건 올라가게 되어 있고 차가운 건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수승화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순서가 바뀌면 안 됩니다. 찬물이 밑에 있고 뜨거운 물을 위에 부어서 미지근한 물을 먹어라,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미지근한 물을 먹으세요 라는 말이 아닙니다. 물에도 밥을 마는 순서가 있습니다. 우리가 양주가 있으면 뜨거운 양주는 뜨겁습니다. 맥주는 차갑습니다. 근데 양주에다가 맥주를 부어야지 화학이 돕니다. 양주에다가 얼음을 부어야지, 얼음을 올려놔야지 화학이 돕니다. 거꾸로 얼음에다 양주를 붓는 게 아닙니다. 맥주에다 양주를 붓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순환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차가운 건 더 차갑고 뜨거운 건 더 뜨거워집니다.
뜨거운 물을 먼저 붓고 그 물에다가 찬물을 부어서 뜨거운 기운과 찬물이 만나면 확 이렇게 순환이 이루어질 때 물을 말았다 물을 말았다 모른다 생각하고 한 모금 마시고 한 모금 마시고 이렇게 하면 아래는 따뜻하고 머리는 시원하고, 뜨거운 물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아래는 훈훈하고 발은 따뜻해지고 머리는 시원한 상태로 이렇게 물을 통해서 건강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